안녕하십니까. 제가 약 20년 전에 해운대에서 옥동까지 출퇴근을 했었습니다. 14번 국도를 달리다가 공업탑 방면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의 테크노 산업단지를 지나갈 때마다, 그리고 매일 오후 4시마다 화봉동 중부등기소를 가기 위해서 지금의 혁신도시를 지나갈 때마다 입지에 어울리지 않게 방치되어 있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울산에 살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는데 그 곳들은 개발 제한구역이었고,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당위성 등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테크노 산업단지, 혁신도시처럼 도시화가 된 것입니다. 송정지구, 율리, 다운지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울산 북구 상안동에 소재하고 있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릴 건데 잠재력이 보입니다. road view와 블로그 사진 살펴보실 텐데요. 해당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성사진으로 보시면은 동측의 도로, 서측에도 이 구거를 통과시키는 발판 같은 것을 지나서 도로로 연결되는 부분이신데요. 조금 살펴보시면은 여기 우측에 북쪽으로 홈플러스 가는 동천 서로가 있습니다. 한번 찍어서 보시면은요, 이렇게 정서 방향이니까 대략 이런 모습이, 이 정도 모습이 되겠습니다. 좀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 정도 위치가 될 텐데요. road view에는 서측에 있는 도로가 딱 남서측 경계점에 가장 인접한 곳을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가 해당 부지 922평이 되겠는데요. 조금 이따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런 지장 위에 있는 그 물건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겠고요. 주변 환경 이렇게 살펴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보십니다. 이쪽으로 동쪽으로는 바로 연결되어 있고 말입니다. 블로그 사진 살펴보시면은요, 조금 뭐 대동소이한 모습이기는 한데 대략 이런 것들이 위에 설치되어 있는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블로그 사진 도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쪽으로 도로, 서쪽으로 구거 지나서 도로로 연결되는 그런 개발 제한구역 내에 땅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블로그 사진까지 살펴보셨고요. 경매 내역 살펴보시면은 2022 타경 108321 농지입니다. 북구 상안동 188번지 토지 923평, 감정가 4억 880, 최저가 2억 8,600, 4월 27일 날 감정가의 70%를 최저가로 경매 진행되는 자연녹지 지역 내에 개발 제한구역이 되겠습니다. 상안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는 농경지대입니다. 세장형의 토지로서 조금 전에 보시다시피 좁은 면이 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세장형의 토지로서 평지가 되겠습니다. 밭으로 이용 중인데요. 동측으로는 너비 2.5m 정도 되는 도로에 접하고 서측으로는 보셨는 구거를 통해서 너비 3m 정도 되는 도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농사용 비닐하우스 17개 동이 소재하는데요. 그 중에서 16개 동은 인접 토지와 1단으로 사용, 걸쳐서 사용이 산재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철거가 용이하고 이동이 용이합니다. 그에 따라서 평가 및 매각에서는 제외가 되었습니다. 퇴비 야적물이 소재하고 있고요. 밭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현황서상의 본건은 공부상 답이나 논이나 부추를 경작, 비닐하우스를 설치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상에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이고요. 본건 잘 보십시오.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명원을 제출하지 않으시면은 입찰 보증금이 몰수되겠습니다. 매각일 기준 보름 전에는 위증명원 발급을 신청하시는 것이 좋겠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그 발급 기간이 많이, 심사 기간이 많이 늘어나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좀 안정적으로 입찰 보증금 몰수 안 당하기 위해서 미리 미리 신청을 하시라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본건은 감정가는 평당 44만원, 최저가는 평당 31만원이 되겠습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은요, 북동쪽에 신상안교 교차로, 여기가 동천소로가 되겠습니다. 북쪽으로 홈플러스 가는 길이죠. 그리고 정동 방향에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시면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호계시장, 과거에 어딘가 호계역도 지금 폐선이 된 호계역도 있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녔었던 곳입니다. 농소초등학교 있고요. 동천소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넓게 보시겠습니다. 본건 위치 확인하시면서 남측으로 울산 외곽 순환고속도로가 보이고요. 그리고 오토밸리로 인근에 북울산역이 울산 외곽 순환고속도로 예정선입니다. 그 예정 기반시설, 교통, 도시계획시설 남측 인근에 북울산역 환승센터, 북울산역 환승센터 유치전, 그러니까 준고속철도 추가 유치역에 추가역 유치전에 뛰어들었는 북울산역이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시철도 예정선 송정지구가 되겠고요. 와우시티가 있습니다. 중심상업지역 와우시티 있고요. 청북지구 도시개발구역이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입지와 그러한 기반시설의 확장이 있기 때문에 추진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신7번 국도 부산 울산간 자동차 전용도로로 해당 나들목, 해당 도로로 통해서 연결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시설들, 이런 시설들, 이런 시설들이 상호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게 되면은 본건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인데, 자, 보시면은 본건 위치 중심으로 해서 도시화가 이루어졌고, 도시화가 이루어졌고, 도시화가 이루어지고 있고, 도시화가 이루어졌는 제가 찍어드린 것들이 모두 개발제한 구역을 해제해서 탄생된 도시들이 되겠습니다. 기존 도시와 이러한 도시들 사이에 뭔가 단절되었다라는 느낌. 도시 기반 시설은 인근에 잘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뭔가 개발 제한 구역만 아니라면은 그 도시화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그런 끼가 느껴지는 지역이 것 같습니다. 본건은 농지이기 때문에 낙찰 금액의 3.4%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고요. 자경농민, 귀농인 등이 자격을 갖추게 되시면 대략 1.9% 이하로 경감될 수 있습니다. 대출이 필요하시면 가능한 금융권을 미리 확인하셔야 하는 이유가 개발 제한 구역이어서 그렇습니다. 모든 금융기관에서 일반적으로 잘 대출이 되진 않지만 미리미리 확인해 보시면 대출 가능한 금액을 찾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개발 제한 구역은 전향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들 전문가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본건은 주요 기반시설에 잘 연결되고 향후 입지가 좋아 보입니다. 울산 지역 내에 현재 도시화가 완성된 과거 개발 제한 구역들도 그러했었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